여배우로서 삶은 어때요?
저는 내가 이게 여배우라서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 외로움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사랑을 많이 받는다고 안 외로운 것도 아니고 사랑을 안 받아도 그럼 또 당연히 외롭고 이래도 저래도 외로운 것 같아요. 근데 외로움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컨트롤하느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제 주변 사람이 뭐 넓진 않지만 좁고 <laughs> 이렇게 깊게 하는 이유가 물론 혼자 있는 것도 되게 즐기거든요.
네.
좀 좋아해요. 외로운 것 좀 <laughs> 좋아하는 편이라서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 뭐 뭔가로 뭐 기사 때문에 상처가 될 수 있고 뭔가 이렇게 떠들썩하게 내가 상처될 만한 것들이 있을 때 그들은 다 너무 먼 사람들이잖아요. 제가 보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고 그런 날 전화 한 통이나 그냥 그냥 금방 나한테 달려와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거 딱 고민해주고 같이 화나 화내주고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로 아 계속 그럼 계속 할 수 있겠다. 어, 아무리 외로워도 또 어떤 일이 있어도 그냥 당장 나, 내가 이렇게 닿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괜찮은 거겠다 싶더라고요.
음.
음.
어떻게 다 연기를 시작하셨어요?
저는 신기한 게 고등학교 때 광고 모델, 뭐 잡지 모델 이런 거를 했는데요. 그냥 제가 원하던 대로 원하던 과를 진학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, 저 아나운서 되고 싶었었어요.
어떤 거였는데요? 원하던 거.
<laughs> 아나운서.
뭘 그렇게 하고 싶으셨어요?
모르, 모르니까 그 직업에 그냥 꿈이 아나운서였어요.
아나운서가? 아, 네.
그래가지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뭐 막 그냥 어릴 땐 잘 모르잖아요. 막연하죠. 그럼 신방과를 가야 하나?
네, 네.
뭐 이러고 영문과를 갈까?
음.
막 이러고 있는데 저희 엄마가 너무 의외로 연극과를 넣어보지 그래 그러시는 거예요.
네, 네, 네.
그래? 엄마가 저렇게 얘기하면 이유가 있을 것 같았어요.
음, 네.
그래서 진학을 바꿔서 갔는데 거기에 맞춰서 동시에 뭐 이제 있던 회사 매니지먼트에서 드라마도 들어가고 이렇게 동시에 된 거예요.
음, 네, 네.
그래서 예, 우연히 <laughs>
이제 와서 보니 우리 엄마가 참 날 잘 봐줬네 싶으세요?
그쵸. 그쵸.
아버님은 어떠셨어요? 아버지, 아버님도 그렇게 이렇게, 이렇게.
반대 안 하시던데요. 원래는 정말 보수적이신데 그거랑 별개였나 봐요.
음.
반대 안 하셨어요.
어, 두 분이 의논하셨나 보다, 미리.
그런가 봐요.
우리 여정이를 밀어주자, 이렇게.
<laughs> 네, 그래서 지금까지도 정말 뭐 자세하게 묻지도 않으시고요.
<laughs> 네. 네.
그냥 되게 그냥 가만히 든든히 계셔 주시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<laughs> 막 뭐 흐린 날도 많았고 뭐가 많았는데 별로 그렇다고 막 저를 초조하게 하지도 않으시고 되게 늘 가만히 그냥 기다려주시고.
아. 그게 조여정 씨의 큰 힘이겠네요.
네.
네.
백지연의 people inside 출연을 선택한 당신, 맙소사! 정말 탁월한 안목을 가지고 계시군요. <laughs> 어떡해.